CCTV 오늘의 뉴스입니다. 5월 27일 오늘 상하이 종합지수는 전일보다 0.45% 오른 4932.85포인트로 출발했습니다. 중국 스위스은행과 글로벌 컨설팅사 PWC가 공동 발표한 2015 중국 억만 부호 보고서에 따르면 중국에서는 매주 평균 한 명씩 억만장자 부호가 탄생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억만장자는 순자산이 우리 돈 180억 원 이상으로 억만장자 대열에 합류한 사람들의 평균 연령은 57세로 조사됐습니다. 배우 성룡이 중국 후베이성 우한에 자신의 이름을 딴 영화학교 성룡영시전매학원을 설립했습니다. 초대 학장으로 임명된 성룡은 펑샤오강과 쉬판, 리빙빙 등 유명 배우들에게 객원 교수로 활동해 줄 것을 정식 요청했습니다. 한편 얼마 전 아프리카TV를 통해서 13년 만에 심경을 밝힌 유승준 씨로 성룡 역시 화제로 떠올랐습니다. 성룡은 지난 5년간 유승준 씨와 매니지먼트 계약을 맺고 유승준 씨의 중국 활동을 지원해 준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. 2015 하얼빈 국제 맥주축제가 오는 6월 25일부터 7월 6일까지 하얼빈시 빙설 대세계에서 열립니다. 올해 맥주축제는 중국 국내 브랜드를 비롯해 독일과 네덜란드, 미국, 한국 등 전 세계 20여 개 브랜드가 참여해 200여 종의 맥주를 선보일 예정입니다. CCTV 오늘의 뉴스였습니다.